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ERwin의 물리 데이터 모델을 어, PowerDesigner에서의 음, 물리 데이터 모델 피디엠 파일로 어떻게 import 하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고요. 어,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진행했던 어, ERwin 파일을 PowerDesigner에서 어떻게 import 하는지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고 어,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저는 어, ERwin 파일, ERwin 칠 점 삼 평가판 파일을 어, 네, 평가판 파일을 한번 띄우고요. 어, ERwin에서 제공하는 그 샘플 어, 파일을, 모델 파일을 음, 열어보았습니다. 지금 지난번에는 logical 데이터 모델을 import 해 보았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physical 데이터 모델을 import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법은 거의 똑같습니다. 뭐 하는 게 뭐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어, 한번 해본다는 데 의의를 두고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리 데이터 모델 어, 인 상태에서 어, 마찬가지로 파일 Save As에서 어, 그 ERwin 파일, 파일로 확장자가 ERwin인 파일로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XML standard 파일 형식으로 어, C 드라이브에 어, 저장을 예, 지난번에 했던 거니까 지워버리고 어, 음, 그래서 C 드라이브 밑에 emovies 점 엑스엠엘이라는 파일, standard XML 파일 형태로 어, 저장을 어, 마찬가지로 합니다. 네, 이 상태에서 어, PowerDesigner를 띄우고요. 어, 파일, import, 어, XML 파일이 아니라 ERwin 파일에서 저장해 놓은 emovies 점 엑스엠엘 파일을 어, 열기 하시면 어, 지난 시간과 마, 에, 설명해 드린 대로 ERwin model import dialog box가 뜹니다. 어, 이 상태에서 어, 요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는 conceptual 데이터 모델과 logical 데이터 모델을 import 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physical 데이터 모델을 어, 체크하시고 import를 하시면 됩니다. 예, OK 버튼을 누르시면 네, 음, 아주 정상적으로 ERwin 어, 물리 데이터 모델이 PowerDesigner에서의 PDM, 어, 즉 물리 데이터 모델로 import 되시는 걸, import 되는 걸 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import된 파일이 약간 꼬였다 싶으시면, 그러니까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싶으시면 어, 이 심볼 메뉴에서 어, Auto Layout을 선택을 하시고 어, OK 버튼을 누르시면 어, 알아서 이렇게 약간은 정리를 해줍니다. 어, 어, 여기에서 좀 더 다듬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어, 필요하시면 symbol에서 Auto Layout 버튼을 어, 선택하시면 어, 정리를 해줍니다. 네, 이상으로 그 physical 데이터 모델을 import하는 과정을 살펴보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ERwin에서 그 import 할 수 있는 ERwin 파일 버전은 삼 점 엑스대 버전 이상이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어, 사 점 엑스대 버전 파일을 import 할 것을 어, Sybase에서는 권고하고 있고 어, 그 이유는 더 많은 메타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어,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ERwin에 있는 그 logical 데이터 모델은 어, 선택적으로 저희들이 어, 파워디자이너의 씨디엠 파일로 import 할 수도 있고 엘디엠 파일로 import 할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물론 두 가지 다 동시에 import, 두 가지 다의 형식으로 import 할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오늘 살펴본 것처럼, 이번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ERwin에 있는 물리 데이터 모델 파일은 어, 파워디자이너의 물리 데이터 모델 파일로 아주 잘 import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피디엠에서 그 아, PowerDesigner에서 import 할 수 없는 ERwin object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잠깐 어, 그것은 ERwin 리포트 파일이나 이알원 파일이나 어, 그리고 ERwin 데이터 소스나 ERwin target client 이런 것들은 어, direct로 어, PowerDesigner에서 import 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네, 이상으로 어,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 어, 약 두 번에 걸쳐서 어, ERwin 파일을 어떻게 PowerDesigner에서 import 하는 것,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